천국의 계단 올인 보면서 한국에 대한 그 로망은 가졌었죠. 그렇지만 한국이라는 곳은 갈 수 없는 곳, 아주 먼 곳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에서 온 Real Darby입니다. 조선족 목사가 운영하고 있는 그 사랑의 집에서 이유 없이 어떤 그 권력자의 그 행패로밖에 여겨질 수 없는 그 조선족 목사의 폭행적이고 강압적이고 그런 말도 안 되는 그 폭행 때문에 아, 더 이상 그 사랑의 집에서 살 수 없겠다. 아, 이제는 음, 사랑의 집에 있지 말고 어, 북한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폭행적이고 폭력적이면 왜 그 사랑의 집에 다시 찾아갔지? 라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어, 누가 붙잡는 것도 아닌데 그 사랑의 집에서 그렇게 폭행적이고 강압적인 그 집에 굳이 그렇게 오래 있었어야만 하느냐라는 질문도 다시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한 반문을 던지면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저를 약간 지금에 와서 그런 말을 할 뿐이고 그때는 왜 안 도망갔어? 라는 반문을 던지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분들의 그 궁금증 그리고 그 의문이 저 역시도 갖고 있었습니다. 어, 저도 늘 그 사랑의 집으로 갈 때마다 그 조선족 목사가 운영하고 있는 그 집의 장소는 바뀌지만 그 운영하고 있는 리더, 그러니까 그 조선족 목사는 바뀌지 않는 거죠. 그럼 그 사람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늘 학대적인 거는 변함이 없, 없는 거잖아요. 그렇다면 왜 거기로 계속 가느냐? 가지 않는다면 목사의 탈을 쓴 사탄의 종과 마찬가지인 목사를 만나지 않을 수 있지 않느냐? 그 사람을 피할 수 있는데 굳이 찾아가서 스스로 매를 자청해서 맞느냐라는 생각을 가지게 될 겁니다. 어, 여기서 분명하게 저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렇게 학대적인데 찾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어, 첫째, 그 사랑의 집으로 늘 형이 찾아갔었던 겁니다. 형과 제가 같이 탈북을 했을 때는 형은 무조건 그 조선족 목사가 운영하고 있는 그 사랑의 집으로 찾아갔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형이 저한테 절대적으로 정신적 지주였고 정신적으로 의존할 수 있는 유일한 존재였기 때문에 형이 가는 그 길을 따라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는 선택권이 아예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형이 하는 대로 갔었던 겁니다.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는 그때 십 대 초반에 어렸었기 때문에 탈북 여성들과 함께 생활을 했었거든요.
그럼 그때 강제북송을 당했을 때는 형이 사랑의 집에 있었기 때문에 저는 또 형을 찾아가는 겁니다. 세 번째로는 이 사랑의 집에 아니면 강제북송 당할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는 거죠. 적어도 이 사랑의 집에 있으면 강제북송 당할 확률이 야외에서 생활하면서 노숙 생활하는 것보다는 현저히 낮기 때문에 찾아가는 거죠. 그때 당시에는 어디에 또 다른 사랑의 집이 있는지, 또 어디에 찾아가야 강제북송 안 당하고 안전하게 살 수 있는지 그런 거를 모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사랑의 집을 계속 찾아갔었던 이유 중에 이 세 가지입니다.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사랑의 집으로 찾아갔는데 탈북자들은 늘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강제북송이 당할 때마다 중국 공안에게도 맞거든요. 중국 공안들은 허리에 늘 전기 곤봉을 들고 있거든요. 전기 곤봉 그 테두리에는 고무로 감싸져 있었고 그 앞부분에 뽀족한 쇠가 달려 있었습니다. 중국 공안은 이 전기 곤봉을 두 가지로 사용하는 거죠. 하나는 때리는 용으로 사용하고 전기로 지지는 용도로도 사용하거든요. 만약에 탈북자를 취조를 할 때 자기가 원하는 답을 안 하거나 약간 말썽을 좀 부리는 것 같고 반항적이다 하면 이 전기 곤봉을 찌르고 돌리는 겁니다. 비틀면 한 일, 이 센티미터 되는 뽀족한 쇠에 전기가 흘러오는 거죠. 이 중국 공안에게도 맞고 이 강제북송 당해서 보위부들한테도 얻어맞고, 한번 강제북송 당했을 때 중국으로 다시 온다는 보장도 없는 항상 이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 탈북자들을 한 집단에 넣고 케어를 해주는 이 목사라는 사람이 그 탈북자들을 이해를 해주고 위로를 해주지 못할 망정 그렇게 학대를 계속하는 그런 목사가, 이 사람이 적어도 솔직히 양심이 좀 있었다면 어쩌면 이 탈북자들 통해서 자기가 먹고 살 수 있는 하나의 직업이기 때문에 그래도 그거를 위해서 밥줄이 안 끊기기 위해서라도 잘 가식적이라도 해줬어야 되는데 이 목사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왜냐하면 어차피 학대를 하고 자기 멋대로 행동을 해도 자기의 그 욕심과 자기가 그 갖고 있는 그 권력을 마음대로 화풀이를 사용해도 어차피 탈북자는 많다라는 거죠. 얘네들 아니어도 강제북송 당했다가 또 누군가 자기의 진짜 이런 인성 파탄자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같은 종교를 믿고 있는 옆에 주변의 사람들은 이 목사가 좋은 사람으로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탈북자들을 보내준다는 거죠. 이 조선족 목사한테. 그러니까 니들이 그렇다고 해도 어쩔 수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의 이런 삶을 바꾸려고 하거나 자기의 그 인성을 바꿔서 좋은 사람으로 갱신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이런 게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본인한테 찾아올 탈북자는 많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거를 다 한다는 거죠. 조선족 목사는 그냥 진짜 낚시꾼이죠. 그물 망사에 파닥대는 고기를 보고 낚시꾼이 불쌍히 여기지 않는 것처럼 이 조선족 목사도 고통스러워하고 불안함 속에서 파닥대는 이 탈북자들이 그냥 자기의 밥벌이, 자기의 욕구를 채워주는, 그리고 자기의 심심풀이, 가학적으로 대해도 어떤 아무런 저항도 할 수 없고 아무런 어떤 자기한테 피해를 안겨다 주지 않는 이런 존재들이기 때문에 자기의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마음대로 주물럭 될 수 있다라는 절대적인 권력자처럼 행세를 하는 겁니다. 탈북자들은 저항도 못하고 그냥 그 목사의 하는 행동을 다 받아들이면서 거기에서 순응하면서 살아가는 거죠. 이런 정신적으로 학대를 당하면서 뭐 이렇게 살면서도 저는 늘 형이 그 사랑의 집을 떠나지 않기 때문에 저는 거기에서 늘 있었거든요. 저도 나이가 먹어가고 있었습니다. 영원한 십 대 초반에 머물러 있지 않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사고할 수 있고 사유할 수 있는 나이 돼가고 있었습니다. 열여섯 살 되던 시점에 조선족 목사의 집에 있으면서 아, 이렇게 살 수는 없겠다. 내가 이렇게 학대를 당하면서 더 이상 살 수 없으니까 이 사랑의 집을 이제 떠나야겠다. 그 조선족 목사의 집에 있으면서 한국 방송을 좀 많이 봤어요. 뭐 그때 당시에 태조왕건, 천국의 계단, 올인 보면서 한국에 대한 그 로망은 가졌었죠. 그렇지만 한국이라는 곳은 갈 수 없는 곳, 아주 먼 곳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수십 명, 수백 명의 한국 사람들이 왔지만 우리한테 단 한 번도 한국에 가겠느냐, 한국이란 곳은 이런 곳이다 라고 말해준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어, 한국이란 곳은 그냥 어, 한국말을 하고 있는 되게 멋진 나라고 잘 사는 나라, 부자들만 사는 나라이구나 라고만 알고 있었을 뿐 한국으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은 안 해봤었던 거죠. 그 누구도 한국으로 보내주겠다, 그리고 한국으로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이런 방법을 하나도 안 알려줬기 때문에 탈북을 해서부터 그 사랑의 집에서 우물 안에 개구리처럼 목사가 처진 그물망사 안에서 저는 그냥 파닥이면서 살고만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내가 본 이런 한국 드라마 몇 개로 한국으로 갈 수 있는 방법도 몰랐기 때문에 자유롭게 살기 위해서 이 사랑의 집으로 나가려면 두 가지 방법을 선택을 했어야 했습니다. 첫 번째로는 처음 탈북했을 때 아무 집이나 두들겨서 동양에서 먹었던 것처럼 북대시장이라는 곳에 가서 빌어먹다가 자연스럽게 잡혀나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 두 번째로는 어, 스스로 중국 공안을 찾아가서 어, 북한으로 끌려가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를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할까 늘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두 번째 방법을 생각했는데 그 방법은 이 사랑의 집에서 도망친 다음에 내가 중국 공안에 찾아가서 어, 북한으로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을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렇다고 해서 내 벌이 약해지는 거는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 내가 자발적으로 두만강 넘어서 북한으로 돌아가면 거기서 잡은 국경경비대원이 아, 너는 네 발로 스스로 왔구나. 그러면 벌이 조금 덜 할지 모르겠는데 중국 공안에게 스스로 찾아가서 왔다고 하면 그 말을 믿어줄 사람이 없고, 그렇다고 중국 공안이 북한 군인들한테 어, 얘 스스로 지 발로 우리 찾아와서 북한을 보내달라고 했다? 라고 말해주진 않겠죠. 그래서 생각한 게 첫 번째로 할 수 있는 거, 이 사랑의 집만 아니면 된다. 그 사랑의 집에서 나가서 빌어먹다가 운이 나쁘면 중국 공안에게 잡혀서 그냥 북한으로 나가자라는 계획을 잡고 그 사랑의 집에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의 집에서도 도망을 치려면 이 열 몇 명의 탈북자들이 다 감시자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문을 삑 열고 나가려고 하면 저를 못 나가게 합니다. 얘가 만약에 나갔다가 중국 공안에게 잡히면 이 장소도 알고 있기 때문에 어, 못 도망치는 겁니다. 그 도망치는 것도 하나의 진짜 미션 임파서블 하죠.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서로가 감시자고 서로가 누가 나가려고 하면 그 사람을 못 나가게 잡기 때문에 이거 도망치는 것도 힘든 상황인 겁니다. 이 사랑의 집에 도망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그리고 나이가 어리기 때문에 재활용 쓰레기거나 이런 쓰레기도 버리는 사람이 정해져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쓰레기를 못 버리게 합니다. 나갔다가 도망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항상 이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도 저녁 늦은 시간에 나이 많은 이 리더가 버리거나 리더가 지정한 몇 명, 그 신뢰가 쌓인 리더가 신뢰하고 있는 탈북자 몇 명만 정해서 밖에 나가서 쓰레기를 버리게 하고 들어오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못 나가게 하는 거죠. 그 바깥 구경을 아예 못 하는 겁니다. 내가 이 사랑의 집에서 도망치려면 계획을 잡고 해야겠다. 그 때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도망치는 것도 힘드니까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라는 생각에 입맛도 없고 북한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를 계속 생각하고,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그 사랑의 집에서 도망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북한으로 보내달라고 해도 안 보내줄 상황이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시간이 계속 흘러갔습니다. 그 이제는 완전 좌절된 거죠. 이 사랑의 집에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계속 흘러가고 있던 어느 날 이 조선족 목사가 어떤 마음에 바람이 들었는지 저를 불러가지고 너 한국으로 가겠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진짜 신이 있는 건가? 신이 나에게 준 기적이다. 이 기회야말로 나는 놓치면 안 된다. 그냥 이 사랑의 집만 아니면 되겠다 생각을 하고 가겠습니다 라고 저는 딱 말했죠. 그랬더니 바로 제가 가겠다라고 말하는 순간 너 한국으로 가려면 너 혼자 가야 된다. 아, 네 형은 한국으로 안 간다. 그러는 겁니다. 그렇게 말하는 목사한테 나한테 좀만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주세요 라고 했어요.
형을 두고 내가 혼자 가야 되는 거가 과연 의미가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가졌었고, 동생이 한국으로 갈지도 모르는데 본인은 안 가겠다고 말을 했다고? 그럼 너무 무책임하고 너무 이기적인 거 아닌가. 동생이랑 상의를 해보고 합의해서 하나의 결론이 내린 다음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분명히 말을 했어야만 하는데, 이 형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안 간다라고 한 거잖아요. 나의 순서대로 상담을 했기 때문에 형이 이 조선족 목사랑 분명히 먼저 상담을 한 거잖아요. 그렇다면 나랑 상의도 없이 혼자 이렇게 했다고? 거기에 대한 빡침이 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 목사한테 말을 했죠. 나한테 좀만 시간을 달라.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 시간을 줄 테니까 그 한 시간 안에 결단을 내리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라고 했어요. 이 목사도 조금 실망을 했나 봐요. 왜냐면 그렇게 그래도 미운정이나 뭐 고운정이나 사 년 가까이 함께 있었으면 쉽게 보내준다고 해도 목사님이랑 함께 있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기대를 했나 봐요. 근데 그 한 시간 동안 오만 가지 생각이 나는 겁니다. 첫째로는 해방감. 어, 내가 드디어 이 지옥 같은 곳에서 벗어날 수 있구나. 어, 내가 그렇게 가고 싶었는데도 갈 수 없고, 내가 북한으로 돌아가려고 했는데도 어, 나이가 어려서 못 가고, 도망을 치려고 해도 이십 개 넘는 이 탈북자들의 눈이 일제히 나를 보면서 도저히 그 도망치기 위해서는 문을 열어야 되는데, 그 바깥 출입문을 열어야 되는데 열 수 없는 상황. 거기에 대한 온갖 괴로움이 있었는데, 이젠 드디어 북한도 아니고 티비 속에서만 보던 환상의 나라 한국으로 갈 수 있다라는 그거를 듣고 엄청 설렘이 있었던 거죠. 설렘이 있는과 동시에 형에 대한 분노도 생기는 거죠. 어떻게 일방적으로 혼자서 그런 결단을 내릴 수가 있지? 나한테는 아무런 의사도 묻지 않고 나한테 어떠한 합의도 없이 상의도 없이 혼자서 독단적으로 선택을 했다는 말인가? 라는 생각이 오면서 배신감을 느꼈기 때문에 형이 나를 버렸다면 나 역시 형을 버리지 말라는 이유가 하나도 없다. 막 여러 가지 이게 천사와 악마의 싸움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때 기준으로 본 천사는 그래도 남아서 친형이 있는 이 사랑의 집에 머물러서 이 탈북자들과 함께 있어야 된다라는 의리와 형제의 정, 그때 당시에 그 천사의 생각하는 부분이었고, 그 악마적으로 생각하는 부분은 나를 살리기 위한 선택, 형제들 뭐 의리 뭐 이런 것도 필요 없이 그동안 함께 살았던 정 이런 거 필요 없이 개인주의적인 행동을 취해서 내가 살기 위해서 떠나야 하는 길, 요런 것들 두 개가 싸우는 거죠. 근데 진짜 현명한 선택은 떠나는 거였거든요. 결국에 진짜로 말하는 악마는 이거죠. 어리석고 무지했을 때는 이게 천사였지만, 만약에 진짜 현명하고 정의가 있는 생각이었다면 악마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진짜 천사였던 거죠. 서로 말을 못하게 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리고 다 이렇게 불러놓고 보니까 한국으로 갈 사람하고 한국으로 안 갈 사람이 반반이었던 겁니다. 그때 한 열 명 넘는 탈북자들이 있었는데 한국으로 안 가려고 하는 집단에는 여자 한 명, 남자 네 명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한국으로 가려고 하는 집단에는 여자 두 명, 남자 다섯 명 이렇게 한 여덟 명 정도 있었습니다. 그 한국으로 떠나려고 하는 그 집단 속에 형이 있었던 거죠. 결국은 이 조선족 목사가 분열을 시키기 위해서 어떻게 하나 설득을 해서 이 두 형제 있었던 형과 나와 분열을 시켜서 한국으로 안 떠나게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근데 제가 한 선택이 잘한 거죠. 만약에 형이 안 간다고 나한테 말을 하고 그 말을 안 들었다면 형은 한국으로 갔을 거고 저는 그 사랑의 집에 남겨져 있었겠죠. 그날 바로 저희는 짐을 싸서 이천사 년 사월 달쯤에 처음으로 한국행을 선택을 해서 기차를 타고 중국 옌지에서 북경으로 떠납니다. 그때 저의 첫 한국행 선택이었습니다.